할렐루야. 얼바인 온누리교회 바이블 아카데미 8월 생명의 삶 개관스쿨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8월 생명의 삶 개관스쿨을 섬기게 된 이형근 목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8월 생명의 삶 본문인 사사기 1장부터 11장까지의 말씀과 신약성경 빌레몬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사기입니다. 사사기는 히브리어 원어 단어로 쇼페팀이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쇼페팀은 단순히 말씀드리면 중재하는 자들, 다스리는 자들, 재판을 담당하는 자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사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감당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대부분의 사사들은 영적인 리더의 역할을 감당하기보다는 군사적인 리더의 역할을 보다 더 많이 감당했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 사사기는 구약성경 7번째 책이자 역사서 두 번째 책입니다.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이어서 여호수아 또한 이 사사기로 이어지는 이 두 번째 책에서 특별히 사사기의 위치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와 사무엘 상하 사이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가 이끄는 정복 전쟁의 시대가 끝이 나고 사무엘 상하, 즉 왕정시대를 잇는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읽는 것이 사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를 가나안 땅 정복과 분배 이야기라고 정의를 한다면 사사기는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정착하고 어떻게 살아가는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1세대가 땅을 정복하고 분배했고 또한 2세대가 그 땅에 들어가서 또한 정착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1세대들이 그토록 고생해서 약속의 땅이라는 최선의 환경을 만들어줬음에도 불구하고 2세대들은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과 동거하며 그들의 문화에 빠져 우상을 숭배하고 또한 그들의 삶에서 다가오는 단조롭고 평화로운 삶에서 오는 권태감으로 인하여 그들의 목표는 점점 더 상실해져 갔고 비전을 잃어가는 징조들이 곳곳에서 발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사기 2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조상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며 걸어왔던 길에서 금세 돌아섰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믿음의 2세대들은 믿음의 1세들이 했었던 그 길에서부터 떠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2세대들은 믿음의 1세들과는 다른 길을 걸었기에 당연히 그들의 삶은 쉽지 않았던 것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 가운데 응답하셨고 그들에게 사사를 통하여서 다시금 구원해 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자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사기 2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셨습니다. 사사들은 그들을 침략자들의 손에서 구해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들이 믿음의 길에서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사사들을 통하여서 백성들을 구원하는 도구로 쇼페팀, 즉 사사들을 세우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시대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암흑기이기도 하고 또 왕이 세워지기 이전에 혼탁한 이스라엘 사회상이 너무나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여호수아 이후 강력한 권위가 없어서, 정통성이 없어서, 특출한 능력이 가진 지도자가 없어서 사사시대가 도래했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사사시대가 등장하게 된 보다 더 직접적인 이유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의 도래, 다시 말해서 믿음의 유산이 1세대에서 2세대로 잘 흘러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암흑기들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1세대들이 가졌던 그 신앙을 2세대들이 잘 전달하고 또한 사사와 같은 영웅을 찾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한 사람을 찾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이 사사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도 다시금 다음 세대를 바라보게 됩니다. 또한 인간적인 영웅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사사기는 말 그대로 사사기 1장 1절부터 21장 25절까지 보면 말 그대로 이스라엘의 암흑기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사사기의 그런 암흑기들이 가장 잘 나타나는 구절이 바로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어서 모두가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사사기 시대에는 왕이 없었기 때문에 모두가 마음대로 행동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왕정시대는 아니었지만 어떻게 보면 다윗 왕을 향하여서, 궁극적으로는 메시아를 향하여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나가는 시기가 바로 이 사사기에서 시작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은 사사기 마지막에도 있지만 사사기 17장 6절, 사사기 18장 1절, 사사기 19장 1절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사사기 역사적인 배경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순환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평안, 죄, 심판, 회개, 구원. 이 악순환의 고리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12명의 사사들을 통하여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7번 사사기에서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사사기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했을 때 사사기 1장 19절에 보면 그들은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철로 만든 전차를 가지고 있었다고 성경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사기가 기록된 시점은 기원전 14세기에서 11세기로 추정되며 이것을 어떤 시기냐고 봤을 때 후기 청동기 혹은 초기 철기로 구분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사사기의 전체 구조는 사사시대와 사사가 없는 무사사시대로 나누어집니다. 이것은 1장부터 16장까지가 사사시대이고요. 또한 17장부터 마지막 장까지가 무사사시대입니다. 또한 사사시대는 전기사사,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또한 10장부터 16장까지는 후기사사시대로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삼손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다시금 이 사사시대를 볼 건데요. 12명 사사 명단이 다음과 같이 등장합니다. 대사사는 6명입니다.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 소사사도 6명입니다. 삼갈, 돌라, 야일, 입산, 엘론, 압돈. 이 두 사사를 어떻게 구별하냐 했을 때 그 분량의 차이인 것입니다. 특별히 저희가 이 예로서 10번째 사사인 엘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2장 11절에 단 한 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뒤를 이어서 스불론 사람 엘론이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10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이 이야기가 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론이 소사사로 구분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사사기 1장부터 11장까지 등장하는 사사들을 한 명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사 옷니엘입니다. 옷니엘은 메소포타미아 구산 리마다임이란 왕과 대치를 이룹니다. 옷니엘이 있었을 때는 압제가 8년이 있었고 평화가 40년이 있었습니다. 옷니엘에 관한 사항들은 사사기 3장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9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옷니엘을 갈렙의 동생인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고 말합니다. 갈렙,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말했던 헤브론을 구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동생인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10절을 보면 그가 전쟁에 나갔을 때 여호와의 성령이 옷니엘에게 임하셨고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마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가 이길 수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타락 가운데 있을 때 사사를 통하여 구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사는 에훗입니다. 에훗은 사사기 3장부터 3장 12절부터 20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훗의 대적은 모압왕 에글론이었습니다. 에훗의 시절은 압제가 18년, 평화가 80년 있었습니다. 3장 15절의 말씀을 보면 에훗은 베냐민 지파 게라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베냐민은 오른손을 쓰는 사람인데 그 오른손을 쓰는 지파에서 이 에훗은 특별히 왼손을 썼던 사람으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연약함까지도 쓴다라는 사실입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단순히 오른손잡이만 사는 것이 아니라 왼손잡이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지 간에 그를 통하여 구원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사는 삼갈입니다. 사사기 3장 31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잘 기록되어 있지 않고 대적이 블레셋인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것은 이 사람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 사사는 드보라입니다. 사사기 4장 1절부터 5장 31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빈과 시스라가 이끄는 가나안 족속들을 대적했었고 압제 20년, 평화에 대해서는 잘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특별히 야빈은 전차 900대를 소유하고 있었고 특별히 이 900대라는 그 엄청난 전쟁의 그런 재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5장 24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점점 강해져 가나안 왕 야빈을 누를 수 있게 했고 마침내 그를 멸망시켰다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승리하게 했다라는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섯 번째 사사는 기드온입니다. 여룹 바알이라고 하는데요. 바알을 대체하는 사람들, 가나안 땅의 바알이라는 종교를 대치했었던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사사기 6장 1절부터 8장 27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그 기드온의 대적들은 미디안 족속들과 아말렉 족속들입니다. 압제가 7년이었고요. 평화가 40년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미디안 족속들과 아말렉 족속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씨를 뿌릴 때마다 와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드온은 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이런 표징을 구합니다. 타작마당에 있는 양털에 솜 한 뭉치가 젖게 해달라고, 또 그 주변이 젖게 해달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정확한 표징을 통해서 그를 사용하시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기드온은요, 그 나팔과 빈 항아리 속에 있는 횃불을 가지고 여호와를 위한 칼이다, 기드온을 위한 칼이다 하고 나갔을 때 정말로 미디안 군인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놀라운 승리를 얻게 됩니다.
또한 이 사사시대와 무사사시대를 잇는 이 아비멜렉이 9장에 등장합니다. 아비멜렉은 기드온 여룹바알의 아들인데요. 데베스 성의 여인인 그 맷돌 윗짝을 통해서 이 사람은 사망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저질렀던 악행이 있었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비멜렉이 자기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저지른 그 악한 짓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벌을 주셨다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사시대 사이에 이 아비멜렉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제 다시금 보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사사는 돌라입니다. 사사기 10장 1절부터 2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이것은 두 절밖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소사사로 구별됩니다. 특별히 돌라 같은 경우는 도도의 손자이자 부아의 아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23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다스리다가 죽고 3일에 묻혔다라는 단순히 그에 대한 생애에 대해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사사는 야일입니다. 사사기 10장 3절부터 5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압제에 대한 대적에 대한 내용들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평화가 22년 동안 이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야일은요, 하봇 야일이라는 그 지역의 그 야일의 마을이라는 그 단어들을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마리의 당나귀와 30명의 아들들, 30개의 성읍을 다스렸던 굉장히 부유했었던 사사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 야일은 죽어서 가몬에 묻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일의 이야기도 어떻게 보면 짧게 기록되어 있어서 소사사로 구분됩니다. 여덟 번째 사사는 입다입니다. 입다는 사사기 10장 6절부터 12장 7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입다의 대적은 암몬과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압제를 18년 동안 당하였고 평화에 대해서는 잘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 입다는 출신 성분이 창녀의 아들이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입다를 사용하실 때 그 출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한 사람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입다는 길르앗 장로들에게 통해서 그 이제 제안을 받아서 그 이제 싸우게 됩니다. 특별히 입다는 저희가 기억해야 될 사항이 그의 딸을 죽게 만들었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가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서 나가서 싸웠을 때 그가 약속했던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나를 반기는 사람들, 내가 전쟁에 이기고 돌아왔을 때 첫 번째 나를 반기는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말합니다. 안타깝게도 입다가 돌아왔을 때 입다를 처음으로 반겼던 것은 그의 외동딸이었습니다.
입다는 서원을 물릴만도 한데 그 서원을 지키며 그 서원에 대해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입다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1년에 4일씩 이 처녀들이 우는 습관이 생길 정도로, 그런 전통이 생길 정도로 입다의 이 이야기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또 입다까지가 11장인데요. 저희가 다음 달, 이제 9월 달에는 입산, 엘론, 압돈, 삼손으로 이어지는 4명의 사사를 더 보도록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8월 생명의 삶 개관스쿨 두 번째 성경 본문인 빌레몬서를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레몬서는 옥중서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개의 서신 중에 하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빌레몬서는 바울의 서신 중 가장 짧은 서신으로 기억되고 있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엽서 아니냐라는 말을 할 정도로 굉장히 재미있는 서신들입니다. 특별히 빌레몬서는 개인적인 서신입니다. 빌레몬에게 바울이 보내며 오네시모란 노예, 종에 대해 부탁하는 내용이 들어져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하면요, 오네시모를 부탁하는데 신분상의 차별을 극복하고 기독교적인 사랑과 용서의 정신을 발휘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인간적인 모습이 굉장히 잘 드러나는 것입니다. 저작 목적을 특별히 세 가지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저작했을 때 이 바울이 기록했던 장소는 로마 감옥이었습니다. 오네시모는 그 노예로서, 종으로서 도주했고 또한 주인 빌레몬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어느 정도 입히지 않았을까 하는 추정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의 노예법은 굉장히 노예에 대해 strict합니다. 하찮은 죄를 저질러도 생명을 죽음으로 갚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로마의 노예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를 용서할 것을 권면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모든 이에게 사랑과 용서를 베풀기를 간청합니다. 혹시나 이 오네시모가 잘못했거나 빚진 것이 있으면 그 빚을 내게로 돌리라고, 내가 갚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골로새에서 머무를 장소를 이 빌레몬을 통하여 준비시킵니다. 이 장소가 바울을 위한 것인지 오네시모를 위한 장소인지 잘 알 수는 없지만 바울은 그렇게 오네시모를 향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빌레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레몬이란 뜻은 애정 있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또한 빌레몬이란 사람은 골로새 교회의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바울의 전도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게 진 빚을 나에게 갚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의 빚을 바울은 이 오네시모에게 흘려보내달라고 부탁하는 서신이 바로 빌레몬서입니다. 또 오네시모에 대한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네시모의 이름은 뜻은 유익한, 쓸모있는, 도움이 되는 뜻입니다. 본문 11절과 12절 말씀을 기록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에는 그가 그대에게 무익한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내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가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내는데 그는 내 심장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라는 종이 자신의 심장이라고 말합니다. 스플랑크나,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내장 혹은 심장 혹은 감정 혹은 마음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빌레몬에게 조금이나마 동정을 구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레몬서의 구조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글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인사말이 기록되어 있고 감사 기도가 있습니다. 또 본문 8절부터 11절까지는 오네시모를 위한 부탁이 있습니다. 오네시모를 돌려보내고 또 오네시모를 위한 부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환영했던 것들, 부채 변상에 관한 것들, 처소를 부탁하는 것들이 바로 이 부탁하는 내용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편지 마지막에는 끝인사로서 작별 인사 및 축도로서 모든 서신을 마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빌레몬서까지 마쳤습니다. 생명의 말씀 스케줄이 저희 사사기 1장부터 11장 빌레몬서입니다. 한 달 동안 많은 은혜 받으시고 또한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더욱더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사사시대와 같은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 구주를 하나님 우리 구주를 삼고 왕으로 모시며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와 또한 모든 사업장 가운데 왕 되신 주님을 초청하며 함께 그 주님을 기억하는 은혜의 계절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